오늘은 구글의 실적 발표 내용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작년부터 구글의 비중을 늘리고자 하였는데 주당 가격이 비싸서 크게 비중을 늘리지 못하였습니다. 아직도 엄청난 성장을 보여주고 있고 언제 이 성장이 멈출지 모르겠는데요. 이번 실적 발표 내용을 정리하고 구글 투자에 대한 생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증시가 과열되면서 버블 논란이 많이 일어납니다. 구글도 이를 피해갈 수 없는데요. 구글은 당당하게 실적으로 주가의 고평가 논란을 정면으로 반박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 기대한 EPS는 15.99달러이지만 발표한 실적 EPS는 22.30달러, 무려 약 40% 컨센서스를 상회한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엄청난 실적으로 고평가 논란을 잠재우고 주가는 한 번 더 점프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구글 4분기 매출은 약 570억 달러로 한화 약 63조 6천억 원 정도입니다. 이는 전년 동분기 대비 무려 약 23% 상승한 결과인데요. 매출도 물론 엄청난 상승을 보였지만 영업이익 상승률은 더욱 큽니다. 영업이익은 올해 4분기 17조 5천억 원 정도로 전년 대비 약 69% 상승하였습니다. 작년에도 큰 수익을 보였지만 여전히 엄청난 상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세부적으로 알아보면 매출 중 가장 크게 차지하는 사업은 구글 서비스입니다. 이 안에는 구글 검색과 유튜브를 통한 광고 매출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클라우드의 매출이 크게 증가하였으나 여전히 적자이고 아직도 투자 비용이 큰 사업입니다. 나머지 Alphabet이 진행하고 있는 사업에서는 매출이 거의 발생하지 않으나 비용은 꾸준히 나가고 있습니다. Alphabet은 19년에 비해 매출은 23% 올리면서 영업 마진 또한 전년도 20%에서 28%로 끌어올려 당기순이익을 약 42%나 올리는 놀라운 결과를 보였는데요. 영업비용은 크게 증가하지 않으면서 매출이 늘어나는 구글 사업 특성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욱 앞으로가 기대되는데요. 앞으로 얼마나 더 빠르게 구글은 성장할 수 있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구글의 상방은 마이크로소프트나 애플에 비해 더욱 열려있다고 생각합니다. 애플은 강력한 플랫폼을 갖고 있으나 폐쇄적이어서 애플 생태계에 들어온 사람들에 한해 사업을 확장해 나갈 수 있습니다. 물론 반대로 생각한다면 애플을 사용하지 않는 사람들이 더욱 많으니 시장을 크게 공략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은근히 애플의 그러한 폐쇄성 덕에 애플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가장 큰 매출은 기업들에게서 나옵니다. 윈도우나 MS 오피스를 사용하지 않는 기업은 거의 없을 뿐더러 최근 MS 클라우드나 다이나믹스, 팀스 등 다양한 기업용 솔루션이 제공되면서 이를 넓혀가고 있습니다만 성장률이 전세계 모든 사람을 타겟으로 하고 있는 구글에 비해 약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구글의 확장성을 알려면 지금 현재 어떤 사업으로 얼마나 돈을 벌고 있는지 일단 확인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구글은 원래 검색 엔진을 제공하는 기업이죠. 클라우드나 기타 알파벳에서 진행하고 있는 사업은 적자를 보고 있는 상태니 사실상 알파벳에게 돈을 벌어다 주고 있는 사업은 구글 서비스입니다. 구글 서비스의 2020년 4분기 매출은 528억 달러, 한화 약 59조 1천억 원 수준입니다. 그중 약 60%의 매출은 구글 검색 엔진에서 나옵니다. 이는 전년 대비 17% 상승하였습니다. 그리고 최근 유튜브 광고를 통한 매출도 큰 상승을 보이고 있죠. 아직 유튜브 광고가 구글 서비스에서 차지하고 있는 부분은 13%가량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유튜브 광고의 YOY 상승률은 약 46%입니다. 구글 검색에 비해 약 29%포인트 높은 수준의 성장률을 보이고 있는데 앞으로 더욱더 큰 성장률이 기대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구글의 안드로이드 기반의 스마트폰을 사용하며 구글 검색 엔진으로 검색하고 구글 지도를 통해 길을 찾으며 유튜브를 통해 시간을 소비합니다. 전세계 엄청난 인구가 구글 생태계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더욱더 생각해봐야 할 것은 이러한 환경에서 살아가고 있는 그들이 검색하고 영상을 시청하고 그리고 그들이 활동하는 패턴 등의 빅데이터가 구글 서버에 저장이 됩니다. 현재 구글은 이러한 빅데이터를 활용하여 광고 사업을 벌이고 있으나 광고의 사업이 국한될까요? 이번 어닝 콜에서 CEO인 순다 피차이는 digital transformation 시대를 준비하고 있다고 이야기하였습니다. 구글을 통해 쇼핑하고 항공권을 예약하고 호텔을 예약할 수 있겠죠. 그러한 사용자의 패턴은 다시 구글 서버에 저장되고 내부 알고리즘을 통해 최적화된 검색 결과를 제공합니다. 또 최근 핏빗을 인수하여 사용자의 건강 데이터 또한 획득합니다. 이 데이터를 통해 헬스케어 사업에도 진출할 수 있겠죠. 포드는 최근 구글과 협력을 맺었습니다. 자동차의 digital transformation 또한 관여하게 됩니다. 자동차에도 안드로이드가 탑재되기 시작하고 주행 데이터 또한 구글 서버에 들어가게 되죠. 구글의 진짜 가치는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검색하고 이동하고 하는 모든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구글이 넓혀갈 사업 영역은 무궁무진하다는 것이죠. 지금도 광고 수익성이 굉장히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구글의 딥마인드가 만드는 AI 알고리즘은 세계 최고 수준이죠. 구글이 준비하고 있는 사업에 대해서는 하나하나 앞으로 영상을 만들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 안에서 구글이 그 데이터를 가지고 어떻게 수익 창출을 해나갈 수 있을지 찾아볼 수 있도록요. 보고 계시는 그래프는 구글의 연도별 매출 그래프입니다. 구글은 갖고 있는 데이터를 통한 매출을 숫자로 매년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더욱더 증가하는 구글의 매출 증가는 구글의 순전한 이익 증가율로 보여줄 것이라 생각합니다. 구글이 투자해둔 사업의 씨앗들이 꽃을 피울 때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비용의 증가보다 매출의 증가가 더욱 가파를 것이라 예상되고요.
구글은 의결권이 있는 클래스 A, B와 의결권이 없는 클래스 C가 있습니다. 이는 구글의 창업자인 래리 페이지와 세르게이 브린의 의결권을 강력하게 만들기 위해서 지배구조를 개편한 것인데요. 이에 따라 셈법이 조금 복잡하지만 결과적으로 클래스 A와 클래스 C의 가치는 크게 다를 게 없다고 판단합니다. 이에 대해 궁금한 사람이 많아지고 시간이 괜찮다면 이에 관한 내용에도 추후 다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지배구조에 대한 의견 차이로 구글에 투자하지 않기에는 너무 아쉬우니까요. 간단히만 소개하자면 래리 페이지와 세르게이 브린의 의사결정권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 의결권이 없는 클래스 C를 발행하였는데, 의결권이 없다고 가격이 낮을 거라 예상되지만 오히려 구글의 자사주 매입 프로그램 등은 클래스 C를 위해 사용됩니다. 이 또한 공동 창업자의 의결권을 보호하기 위함이라 클래스 C의 주주 가치를 지켜주는 것이죠. 따라서 상장되어 있는 의결권을 가진 클래스 A만 가치가 있을 것으로 생각될 수 있으나 결과적으로 클래스 B 대부분의 주주인 공동 창업자들의 의결권을 보호해주기 위해 클래스 C의 주주 가치를 계속 지켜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는 클래스 A나 클래스 C 모두 구글의 기업 가치와 같이 움직일 것으로 결론이 나옵니다. 구글의 자기자본은 2225억 달러입니다. 한화 약 248조 원. 2020년 한 해 당기순이익은 400억 달러로 약 45조 원가량인데 ROE가 19%가량 됩니다. 4분기 기준으로만 본다면 ROE는 더욱 높습니다. 계속 성장하고 있으니까요. 구글은 아직 배당을 시행하지 않습니다. 직접 사업에 투자하는 게 주주들에게 더 큰 이익이 돌아간다는 판단인데요. 구글의 시가총액은 1조 4천억 달러, 한화 1564조 7,800억 원입니다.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에 비해 자본은 많지만 수익이 적습니다. 그러나 구글의 자본의 효율성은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의 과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가 한창 투자 중일 때 이야기죠. 구글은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과 다르게 주주 환원 정책을 강력하게 시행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를 구글은 아직 자본을 미래를 위해 투자를 하고 있다고 해석합니다. 아직은 환원을 할 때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보시는 차트는 지난 10년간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애플의 ROE 차트인데 구글만이 여전히 20%대에 머물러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실적 발표에서 봤듯이 구글의 매출 증가율은 빠르게 영업이익률의 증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앞으로 10년, 20년을 내다보고 투자를 한다면 구글의 성장성을 더욱 기대해 볼 만하지 않을까요? 저는 지난 한 해간 45조 원가량 벌어들이는 구글의 248조 원의 자본을 1564조로 구매하는 것이 비싸다고 생각하지 않다는 결론을 내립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